조현일 시장이 첫 민생 현장 방문에 나섰습니다. 각계각층의 시민들과 소통을 통해 민선 8기 시정 추진 방향을 밝히고 현장의 목소리를 청취하고 있습니다. 경산시의회가 제238회 임시회를 개회해 시정 주요 업무 보고 청취, 2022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서 채택 등 안건을 처리했습니다. 지역의 미래차 부품산업 벨트를 조성하기 위한 경북 미래차 상생형 일자리 프로젝트 추진 지역 간담회가 경산에서 열렸습니다. 이상 주요 뉴스입니다. 조현일 경산시장이 민선 8기 첫 민생 현장 방문에 나섰습니다. 조 시장은 19일 자인 공설시장을 시작으로 10월 말까지 다양한 분야의 시민들과 만나 민선 8기 시정 추진 방향을 밝히고 민생 현장의 애로 및 건의사항을 청취합니다. 특히 이번 방문은 코로나19 장기화와 고유가에 따른 불안정 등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시민들의 목소리를 듣고 해결 방안을 모색하는 데 주안점을 뒀습니다. 복지, 문화, 경제, 청년 등 각계각층의 시민들과 격의 없는 소통을 통해 실질적이고 다양한 건의사항을 수렴해 해결책을 마련하고 민선 8기 시정에 반영한다는 계획입니다. 또 읍면동과 사업소 등 시청 직원들과도 만나 시민 중심 행복 경산이라는 시정 목표를 위한 업무 추진에 만전을 기할 것을 당부할 예정입니다. 경산시의회는 15일부터 21일까지 제238회 임시회 일정을 소화했습니다. 이번 임시회에서는 시정 주요 업무 보고 청취, 2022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서 채택 등이 처리됐습니다. 특히 시의회는 18일부터 20일까지 상임위원회를 운영해 집행부로부터 시정 주요 업무에 대한 보고를 받고 2022년도 행정사무감사 계획서를 채택했습니다. 제238회 임시회를 마친 시의회는 21일부터 곧바로 제239회 임시회를 개회해 2022년 제1회 추가경정 예산안을 심사할 예정입니다. 경북 미래차 상생형 일자리 프로젝트 추진을 위한 지역 간담회가 6일 경산시청에서 열렸습니다. 미래차 상생형 일자리 프로젝트는 경상북도, 경산시, 경주시, 영천시가 공동으로 추진하는 대형 프로젝트로 내연기관 중심의 자동차 부품 산업 혁신을 통해 지역의 미래차 부품 산업 벨트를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이번 간담회는 민선 8기 출범에 따라 상생형 일자리의 그간 추진 성과 및 현황을 공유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간담회에는 조현일 시장과 기업체 대표, 경상북도 관계자 및 연구진 등이 참여해 사업 추진 방향을 논의하고 프로젝트의 성공을 위해 상호 협력키로 했습니다. 지역 자동차 부품 기업인 주식회사 AMS가 2022년 3분기 경산 희망기업에 선정됐습니다. 주식회사 AMS는 자인면 읍천리에 소재한 자동차 램프 제조 전문 생산 기업입니다. 창조 경영으로 고객과 사회에 공헌한다는 기업 이념으로 자동차용 램프를 생산, 완성차 업체에 공급하며 국내 자동차 산업의 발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AMS는 꾸준하고 혁신적인 기술 개발로 차세대 자동차 부품 산업의 첨단화에 노력하고 있으며 선진 노사문화를 구축한 점이 높게 평가돼 경산 희망기업에 선정됐습니다. 경산시 여성단체 협의회는 13일 시립박물관 강당에서 2022 여성지도자 리더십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세상을 움직이는 힘이라는 주제로 진행된 이날 교육에는 관내 21개 여성단체 회원 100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빅데이터 언어와 리더십 특강, 박물관 관람, 힐링 교육 등 프로그램을 통해 회원들의 역량을 강화하고 친목을 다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편 여성의 권익 증진과 지역사회 봉사활동을 목표로 지난 1995년 창립한 경산시 여성단체 협의회는 현재 21개 여성단체 회원 4,700여 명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경산시는 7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포스트 코비드 시대를 맞이하는 우리 아이들이라는 주제로 대국민 공개 강좌를 열었습니다. 경산시 정신건강복지센터가 주관하는 이번 강좌는 이소희 소아청소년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가 지역 학부모 50여 명을 대상으로 강의를 펼쳤습니다. 코로나가 우리 아이들에게 끼친 영향, 코로나 시기 슬기롭게 대처하기 등을 주제로 코로나가 아이들에게 끼치는 정신건강 및 인지 발달의 영향, 학부모들의 문제 해결 방법을 소개해 호응을 얻었습니다. 경산은 복숭아로 유명한 고장이죠. 복사꽃 필 무렵이면 분홍색으로 곱게 물든 복사꽃이 무릉도원을 방불케 하는데요. 오늘은 복사꽃과 이팝꽃이 아름다운 경산의 길을 영상에 담았습니다.
경산시는 2,274억 원 규모의 제1회 추가 경정 예산안을 편성해 18일 시의회에 제출했습니다. 추경안은 제239회 시의회 심의를 거쳐 최종 확정됩니다. 제60회 경북도민체전에 참가한 경산시 선수단이 시부 종합 3위라는 성적을 거두고 성공적으로 대회를 마무리했습니다. 경산시는 7월 16일부터 10월 29일까지 경산생활문화센터 강당에서 관내 초중고등학생과 일반인을 대상으로 2022년 경산시 웹툰 창작 체험관을 운영합니다. 장마철 실내 습도가 높으면 알레르기성 비염이나 천식, 아토피 등 각종 질병의 위험성이 높아집니다. 이럴 때 욕실의 환풍기를 자주 틀고 마른 수건 등으로 물기를 최대한 제거하는 등 꼼꼼한 관리로 건강 챙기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경산 아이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